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금숙티비의 조금숙입니다. 여러분, 요즘 미니멀 라이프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미니멀 라이프란 거는요, 불필요한 물건이나 일 등을 줄이고요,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적은 물건으로 살아가는 단순한 생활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요즘 이 주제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이 미니멀 라이프의 어, 적당한 책 한 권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책의 제목은 작은 삶을 권하다, 작은 삶을 권하다란 책인데요. 이 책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한번 가볼까요? 출발! 전 세계 작은 삶 운동의 선두자로 알려진 조슈아 베커는, 저자인 조슈아 베커는요, 작은 삶을 사는 법이란 유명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새로운 삶의 가치를 전파하고 있는데요. 어, 작가의 블로그에는 매달 이백만 명 이상이 방문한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자는 가진 게 많아질수록 점점 가진 것에 노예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작가가 작은 삶을 살게, 살게 된 계기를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는 두 대의 차를 넣을 수 있는 작가의 차고에는 늘 그렇듯이 잡동사니로 가득 찼다고 합니다. 많은 집들이 사실 그렇죠. 온통 뒤죽박죽이 된 이, 어, 차고를 이제 청소하는 동안 스트레스를 있는 동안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루 종일 차고를 이제 청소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어, 아들이 와서 계속 아빠 언제 놀아줄 거예요? 언제 놀아줄 거예요? 어, 그래 조금 있다가 조금만 더 기다려 하는데 이 뒤죽박죽이 된 차고 정리는 도대체, 어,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 그래서 자, 이 저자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제 이 차고를 정리하고 있는데, 옆집에 사는 준이라는 이웃이 한 마리 그에게 이제 한마디 영감을 준 거예요. 그런데 그, 어, 준이라는, 음, 옆집 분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면, 이 많은 걸 다 이고지고 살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이 많은 걸 다 이고지고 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때 이 말을 듣고 이제, 어, 저자가 작은 삶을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데요. 우리도 사실은 그렇게 많은 사, 어, 물건들을 이고지고 살 필요가 없는데, 어, 저 또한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그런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많은 걸 다 이고지고 살 필요가 없다 이 말을 듣고 육 개월 동안 이제 필요 없는 물건을 팔고 기증하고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이 많은 물건들을 팔고 기증하고 버리고 했는데, 어, 자기 집에 있는 물건의 몇 퍼센트 정도를 처분을 했을까요? 한번 <laughs> 맞춰보실래요? 자그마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싹 정리를 했다고 하는데 대단하지 않습니까? 집안에 있는 물건 오십 퍼센트 다 없애라고 하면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그래서 이제 이 저자인, 어, 조슈아 베커는요, 그 변화 과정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이제 육 개월 동안 정리하면서 블로그를 개설하면서 그 과정을 하나하나 올린 거예요. 저도 이 미니멀 라이프라는, 음, 주제에 관심이 있어서 관련 자료를 찾아보니까 네이버 카페에 이 주제로, 어, 십구만 명이 가입한, 음, 큰 카페가 있더라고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요즘 이제 복잡한 이 세상에 이 주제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요. 어, 그 후 사람들이 이 블로그를 이제 조슈아 베크가, 조슈아 베크가, 어, 작은 삶을 권하다 이제 이 <clears throat> 책에서 블로그명도 똑같아요. 작은 삶을 권하다라는 블로그를 읽고 이제 사람들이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구독자 수가 수십만 명으로 늘어나면서 지금도 계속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유를 줄이고 구체적인, 소유를 줄이는 구체적인 방법을 묻는 이메일과 언론사의 문의, 강의 요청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작은 삶 권하기는, 작은 삶 권하기는, 어, 그의 하나의 열정 사업이 되었습니다. 예, 부럽기도 하고요. <laughs> 대단합니다. 작가는 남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원하지도 않는, 아직 벌지도 않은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있다고 했는데요. 사실 이 카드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카드로 우리는 현금을 가지고 물건을 사려고 하면 실제적으로 그렇게 구매를 쉽게 할 수가 없는데 카드도 결국은 빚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원하지 않는 살, 꼭 필요하지 않는 물건들을 우리가 사게 되는데, 저 역시도 <laughs> 마찬가지고 이 잠시의 결핍을 치우기 위해서, 잠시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꼭 필요하지도 않은 것을 많은 사람들이 사고 있죠. 작은 삶을 살고 있는, 어, 애네 가틀랜트라는 프리랜서는, 프리랜스 기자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넓은 집과 마-, 마당을 관리하고 넓은 집과 마당을 관리하고 돈이 많이 드는 생활을 유지한다고 시간적 경제적으로 허덕이는, 허덕이는 친구들이, 어, 있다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실제적으로 우리 주변에서도 이렇게 흔히 볼 수가 있고요. 이 기자는 작은 삶을 실천하며 쓰고 싶은 기사를 쓰는데 집중할 수 있고 어디든 마음 내키는 대로 떠날 수 있어서 좋다고 합니다. 작은 삶을 실천하는 본인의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많은 것을 관리하고 소유하기 위해서 그만큼 많은 비용이 들고 시간도 드는데, 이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는 이 기자는 자기는 어, 그렇게 그런 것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지 않기 때문에 어디든지 어, 떠나면서 쓰고 싶은 기사를 쓸 수 있고 마음 내키는 대로 여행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부럽기도 하고 또 그러한 것들을 함께하고 싶은 마음도 커지고 있습니다. 작은 삶을 추구하는 데 정해진 규칙은 없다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알맞은 방식으로 어, 스타일을 만들면 된다고 하는데, 자, 우리는 뭔가를 구입해서, 뭔가를 구입해서 소유하는 순간에 대부분 다섯 살짜리 아이와 비슷해진다고 합니다. 다섯 살짜리 아이들은 어, 뭔가 원하는 장난감이 있으면 거기에 그냥, 어, 집착해서 떼를 쓰고 꼭 가지고 싶어하는 가-, 마음을 표현을 하잖아요. 심지어 막 길바닥에 누워서 으아 이걸 사줘 라고 하죠. 그것과 같이 다섯 살짜리 아이와 비슷해지면서 상품의 화려한 자태를 접하는 순간, 상품의 화려한 자태에 마음을 빼앗기는 순간, 그것이 정말 필요한 물건인지 사놓으면 오랫동안 잘 쓸 수 있는지를 어, 생각하지 않고 그저 넋을 잃고 하, 저거 나는 사고 싶어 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순간이 있죠. 이런 순간들이. 그러면서 책에서는요, 어떤 의미에서 마케터들이 우리보다 우리 자신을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불안감과 결핍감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마케터들이죠. 하지만 결국, 결국 눈을 감는 순간이 되었을 때, 결국에는 눈을 감는 순간이 되었을 때 좀 더 많은 것을 사지 못했다고 아쉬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알면서 잘 안 되는 것들이죠. 우리는 외모와 우리의 외모와 물질적인 부분에 신경을 쓰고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정상으로 간주하는 사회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 일반적인 사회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창피해하잖아요. 창피하는데, 어, 왠지 모르게 작년에 유행한 옷을 입고 있으면, 옆집 사람보다 싼 차를 몰고 있으면, 친구보다 작은 집에 살고 있으면 창피하고 부끄러워한다는 거죠. 정말, 어, 희한하게도 해가 지나면 음, 옷이 없는 것 같아. 입을 옷이 없는 것 같죠. 분명히 작년에도 우리는 옷을 샀는데 항상 이러한 마음을 드는 것은 정말, 어, 왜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낡은 카펫에 대해서 쓸데없이 사람들의, 어, 이렇게 신경을 쓰면서 사과하고, 한물간 부엌에 대해서 손님이 오면 변명을 늘어놓고 왜 지금 이 낡은 싱크대를 계속 쓰고 있는지 굳이 설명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엉뚱한 것에 창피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것들은 창피하게 여길 만한 것이 아닙니다. 맞죠? 오히려 드레스룸이 너무 넓은 것을 부끄럽게 여기면 어떨까요? 라고 이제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 너무 작은 것보다 그 안에 쓰이지 않는 공간이 너무 많다는 걸 창피하게 여기면 어떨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나침을 창피하게 여기면 어떨까요? 우리는 과함을 창피하게 여기면 어떨까요? 남들에게 사랑과 인정을 받고 싶어서 너무 많은 걸 사들이고 너무 많은 돈을 쓰고 있지는 않는지, 대다수의 사람이 하나만 더 사면 될 거라고 믿으며 백화점에서 만족감을 찾으려고 하지만 여전히 허전함을 느낍니다. 그렇죠. 물질적인 풍요에서 그걸 찾으려고 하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잠시에 어, 저도 마찬가지예요. 잠깐의 음, 이 결핍감을 채우고자 어, 많은 책과 어, 또 필요하지 않은 옷들을 어, 사고 사는 <laughs> 경우가 어, 가끔씩 있습니다. 아, 정말 반성합니다. 마음이 넉넉한 사람은, 마음이 넉넉한 사람은 물욕이 별로 없지요. 그들은 물질적인 욕구가 아닌 다른 것에서 성취감과 가치를 찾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많은 사람이 모든 걸 다 가진 것처럼 보이는 사람처럼 살고 싶어 합니다. 가행으로 점철된 삶을 내심 사람들은 어, 또 부러워하기도 하고 또 칭송하기도 하는데, 하지만 그건 엄청난 실수라는 것입니다. 가행이 결코 성공의 척도는 아닙니다. 가행이 결국, 가행이 결코 성공의 척도는 아닙니다. 며칠에 한 번씩 인터넷에 소소한 물건들을 주문합니다. 그게 가격이 비싸지 않다고 며칠에 한 번씩 인터넷에 홈쇼핑에서 소소한 물건들을 주문을 하는데요. 그때마다 잠시 기분이 좋아지지만 작은 것들도 한 번에 합산하고 모이다 보면 음, 감당해야 할 결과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쇼핑 중독도 되게 많고요. 제가 저도 이제 이마트에서 아, 이마트라든지 뭐 다이, 어, 다른 음, 대형 마트에서 물건들을 사지만 사실은 살 때 보면 하나하나의 가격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결제를 하려고 보면 어, 비용이 제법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하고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 별거 아니지만 그것들이 모이면 그 합은 정말 커지는 거죠. 자, 무엇을 손에 넣어야 행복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하겠다고 결심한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무엇을 손에 넣어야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고 행복하겠다고 결심한 사람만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사들이며 만족감을 찾아다닐 것이 아니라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필요 없는 것을 내줌으로써 만족감이 제 발로 찾아오게 하자는 저자의 말은 정말 설득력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우리는 자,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를 하고 기증을 한다든지 버려야 하는데, 그렇다면 우선순위를 한번 볼까요? 라면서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물건 중에서 사-, 사용해 본 적이 없는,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물건 중에 사용해 본 적이 없는 물건이 있다고 하면서 저자는 골프 클럽을 예를 들었는데, 골프 클럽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앞으로 골프를 칠 일이 많을까? 아니라면 그것을 보관하는 시간이 많을까? 굳이 보관하는 시간이 더 많다면 지금 당장 소유를 줄이고 작동산위를 정리하기 시작하자고 어, 조슈아 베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서 내가 이거를 실제적으로 보관하고 있는 시간이 많은지 사용하고 있는 시간이 많은지 생각해보고, 보관하고 있는 시간이 많다면 우리는 어, 처분을 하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작은 삶을 실천하기로 했을 때 가장 치우기 어려운 물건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요. 쉬운 것부터 시작하라고 합니다. 소소한 것부터 시작하면 거창한 부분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아, 버려도 우리가 크게 아쉬워하지 않고, 어, 아까워하지 않을 그런 물건부터 한 번씩 버리기 시작하는 게 어떨까요? 작은 것부터 성공을 경험하면, 작은 것부터 성공을 경험하고 그러한 장점을 느끼면 좀 더 도전적인 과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익힐 수 있다고 하는데요. 중복되는 물건을 정리하고 우선 쉬운 것부터 작동산위를 처분하세요. 그래서 중복되는 물건이 있잖아요. 우리가, 어, 꼭 필요한 한 가지씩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쓰임새는 하나인데 여러 가지를 갖고 있는 그런 물건들을 이제 하나씩만 가지자는 거죠. 그래서 중복되는 물건 정리하고, 그리고 내가 보관하는 시간이 긴 것, 실제로 쓰는 것보다 보관하는 시간이 긴 것들, 그런 것들도 처분하고, 어, 또 더 이상 새로운 물건들을 사지 않는 그런 것부터 시작하면서 우리의 공간이 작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좁다고 생각하지 말고 있는 공간에서 불필요한 물건들을 버림으로써 우리의 공간을 넓게 쓰는 생활부터 시작하는 작은 삶을 권하다. 이 책, 어, 동기부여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 여러분들도 이제 거창하게 오늘 나는 이제 이렇게 시작하겠어 해서 너무 부담스럽게 시작하지 말고요. 소소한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어, 미니멀 라이프의 시작이 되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 작은, 꼭 필요하지 않은 작은 것부터 버리는, 음, 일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숙티비였습니다. 안녕.